예, 안녕하십니까. 예, 주말 집회 이후에 이미 오늘 오전에 제가 서울의 소리에 출연해서 뭐 여러 가지 다 이야기를 했고, 픽스 출연분은 이제 아홉 시에 나오니까 아, 십 호기 더 먼저 하게 됐네요. 음. 제가 오늘 이 서울의 소리나 이 스픽스 가서 이 박진영 교수하고 이렇게 대담한 느낌을 보면은, 야, 이제 점점 더, 어, 저 촛불 진영에서 이 태블릿 피씨 조작에 대해서 마음을 열고 이해하려는 그런 분위기가 많이 감지돼요. 이 이재명 대표에 대한 수사하는 수법이 박 대통령에 대한 수법과 너무 유사하다 보니까 그걸 미리 잘 알고 있는 이제 제가 많이 경고를 했잖아요. 저런 식으로 계속 이 사람 이간질 시켜서 위증교사 할 거다. 그런 문제들의 이해도가 높다 보니까 아, 태블릿 관련된 이 내용들에 대해서도 훨씬 더 깊은 관심들을 보여서 <clears throat> 저는 조만간 이제 이동환 변호사가 기자회견하면 뭐 민주당에서 이 태블릿 특검을 받는 건 이제 시간 문제라고 봅니다. 시간 문제라고 봐요. 이거 안 받을 수가 없는 상황으로 지금 몰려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그런 이 정치적인 문제들까지도 다 많이 설명을 하고 그 내용들도 잘 이해를 하는 것들 같아요. 음, 뭐 이제 유영하 박사나 이제 박진영 교수가 뭐 저하고 좀 뭐 관계가 좋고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나는 대다수의 지금 민주당 지지층 입장에서 윤석열과 한동훈의 태블릿 조작 사건에 대해서 저걸 수사하면 왜 안 되느냐, 어, 저거 수사하자, 특검하자, 이런 얘기가 안 나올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는 겁니다, 이거. 응? 이제 그걸 제일 먼저 강하게 그리고 이제 주장한 게 이 김용민인데, 이건 이제 집회 전날 이 페이스북에 쓴 글입니다. 민주당은 즉각 태블릿 조작 특검에 나서라. 그리고 우리 집회 때도 우리 쪽 태극기 부스에 와서 김용민 이사장은 똑같이 얘기를 했죠. 지금 이 얘기랑. 자, 지금 너무 민주당은 수세에 빠져 있다. 어, 지금 지키기만 하고 있는데 공격을 가야 된다. 어, 김건희 특검도 좋다. 근데 이게 안 되는 게 이 김건희 특검은 왜 부인을 괴롭히냐. 특히 이재명 대표 자기가 수사받는다고 해가지고 왜 남의 부인을 괴롭히느냐. 막 이런 진중권의 물타기에 지금 많이 당해버렸어요. 이건, 이건 같은 경우는. 그리고 실제 윤석열과 한동훈이 개입한 건이 필요하지, 이 김건희, 물론 이제 김건희의 위증, 이 주가 조작에 은폐한 것들 다 윤석열도 같이 겹쳐 있죠. 어, 이걸 뭐, 이걸 뭐 안 좋다기보다는 그래도 더 좋은 병기는 태블릿 특검이다. 어, 윤석열과 한동훈을 정면으로 겨냥하는. 자, 장시호 태블릿 피씨는 간단히 말하면 장시호가 가져왔다는 거, 장시호가 가져왔다는 것 자체가 이미 이 조작이라고 저희는 보고 있어요. 장시호가 갖다 준 게 아니에요. 우리의 모든 증거로 볼 때는 최서원 비서의 것을 압수한 다음에 장시호한테 줘서 장시호한테 사기를 치도록 그렇게 교사를 했다는 게 거의 확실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실제로 이 용인에 사는 사십 대 주부 홍모 씨 것은, 이 홍모 씨는 이 최서원 비서의 아주 친한 지인으로 지금 추정이 되고요. 물론 이거는 기본적으로 이제 수사에서 밝힐 수밖에 없어요. 이 사람이 누군지에 대해서. 우리가 뭐 실명이랑 다 알고 있지만은, 어, 이건 어떤 관계인지는 이제 수사를 통해서 할 수밖에 없겠죠. 자, 변희재 말을 믿느냐고 하는 이들이 있다. 증거 조작을 통해 이재명 수사를 예언했던 변희재인데 이따위 허접한 진영 논리에 더 이상 대꾸 안 하겠다. 저는 늘 말하지만 저를 믿지 말고 제가 제시하는 증거들을 믿으세요. 증거들을. 그리고 제가 과거 수사에서 얘기하는 그 증거들을 믿으면 되는 거예요. 박근혜 대통령 관련 수사들 내가 오늘도 하나 이제 공개하는데 그거 다 수사 기록에서 가져온 것들이거든요. 그거 그대로 믿으면 되는 거예요. 제가 저, 이 제시하는 증거들 같은 경우는. 자, 그리고 이제 이 집회에서 저랑 이제 김용민이 같이 이 똑같은 말을 했고요. 우리 이제 태극기 집회 이렇게 따로 했습니다. 이 촛불 안에서. 그리고 이제 안민석 의원이 저희 부스에 와가지고 어, 그거 태블릿 기자회견 언제 하느냐. 그래서 제가 좀 십일월 초 정도 한다. 이렇게 좀 이야기를 해서 저희 쪽 이제 스케줄을 확인하러 갔고요. 확인하고. 음. 자, 오늘 이렇게 태극기 집회를 따로 했습니다. 어, 김용민 이사장하고 저하고 이제 여기서 이 집회 때 이제 한 얘기는 뭐 같은 얘기예요, 거의. 촛불을 든 이유는 뭐냐? 촛불을 든 이유는 소수의 사적 인맥이 국정을 농단했다는, 물론 우리는 그렇게 보진 않지만 그 당시 촛불을 든 사람들은 이제 그거를 심판하러 나온 거죠. 그 기준으로 따지면 지금 윤석열 같은 경우는 지금 무당들하고 같이 하잖아요. 무당들하고. 어, 이건 뭐 보통 문제가 아닌 거죠, 이거. 그러니까 그 기준 가지고 촛불 가지고 박근혜 정권을 끌어내린다고 들고 왔다면 지금 당연히 촛불 들고 윤석열 정권 끌어내리는 게 맞는 거고, 우리 태극기들은 왜 태극기를 들었냐? 특검과 검찰의 조작날조 수사를 규탄하려고 태극기를 들었기 때문에 이건 뭐 지금, 지금 진행되는 이재명 건이 아니어도 우린 이미 이들의 조작날조 수사의 증거들을 확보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태극기 들고 윤석열 한동훈을 타파해야 되는데, 예, 타도하고, 문제는 저 태극기 변절 세력들, 저 전광훈 목사 집회가 있는 저 거대한 태극기 변절 세력들이 문제가 되는 거 아닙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이 태블릿 특검법이 김건희 특검 같은 것보다 훨씬 더 막강한 화력을 갖고 있다는 게, 전광훈 목사에 참여한 태극기 그 변절 노인들이 다 우리랑 같이 태블릿 조작을 외쳤던 사람들이거든요. 그걸 던져놨을 때, 글쎄요, 지금도 궁금한데, 저 국민의힘과, 근데 국민의힘은 지금 탄핵 세력이 잡고 있으니까 국민의힘은 우겨낼 수 있겠지만, 탄핵이 조작됐다고 주장했던 저 변절 태극기 노인들과 저 태극기 유튜버들을 저 뭐라 그럴 겁니까? 응?
이미 우리는 공개를 했잖아요. 사십 대 홍모 여자가 쓴 증거들을 윤석열과 한동훈이 다 은폐해버렸다. 인멸해버리고 그걸 우리가 복원했다. <clears throat> 너무 쉽잖아요. 이거는 태블릿 조작 얘기가. 제일 태블릿 피씨보다 훨씬 쉬운 얘기잖아요. 그렇게 다 발표했을 때, 그리고 그게 사이버 포렌식 학회가 딱 도장 찍어서 보고서가 공개되는데 걷다 대고 태극기 변절자들 뭐라 그럴 거야? 응? 정말 궁금한데 어, 태블릿 조작 아니라고 그럴 거야? 그러다가 나한테 죽는 거지. 그렇게 떠들고 다니면은. 네. 나는 이미 감옥까지 갔다 와서 내 목숨을 걸고 태블릿 진실을 밝히는데 너희 태극기 변절자 따위가 윤석열에게 한 자리 받아먹으려고 내 진실투쟁을 방해하겠다 그러면은 내가 너희들을 가문의 원수로 규정하고 죽이는 수밖에 더 있냐? 저 윤석열 쪽에 있는 애들이 최서원한테 삼족을 멸하겠다 그랬는데 내가 갖고 있는 윤석열과 한동훈 그리고 너희 태극기 변절자들의 증오심은 백 배 천 배가 넘어가. 거기에 대해서. 어? 도저히 용서할 수가 없어. 윤석열 한동훈하고 너희 변절자들. 그러니까 윤석열에게 잘 보고 싶어도 내 눈에 안 띄는 데서 아첨하지, 내 눈 앞에서 뭐 한동훈을 찬양한다거나 윤석열을 비호한다거나 태블릿 진실을 방해한다 그러면 니네는 삼족을 다 멸당할 각오하고 나와 써야 되는 거야. 그래. 내가 용서해 줄 수 있겠냐 너희 같은 놈들을. 자, 그렇게 되면은 아마 내가 볼 때 상당수의 태극기 변절자들이 주춤할 거예요. 이제 뒤로 빠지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또 하나가 문제가 되는 게, 어? 박근혜 대통령도 아직 자기의 진실을 얘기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clears throat> 왜냐하면 박근혜 대통령이 지금까지 한 번도 자기의 죄를 인정한 적이 없습니다. 뇌물을 먹었다는 거 인정한 적 없고, 국정농단 있었다는 거 인정한 적이 없고, 음? 이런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특검 수사관 따위가, 어? 특검도 아니야 이자는. 한동훈이는 특검의 수사관으로 파견돼서 이 당시 이 특검에 갔었을 때는 검사의 자격도 아닌 수사관으로 파견돼 있기 때문에 지금 이 특검이 불법이라는 거는 박영수 특검, 이규철 특검보, 특검으로 임명된 사람들이 직접 공판에 나와야 되는데 이것들은 나타나지 않고 한동훈 따위가 나타나서 박근혜 대통령에게 구형을 직접 때려요. 원래는 박영수가 하던지 이규철 같은 특검보가 해야 되는데 실제로 한동훈 나왔다는 얘기 뭐예요? 박영수, 이규철은 얼굴마담이고 실제 모든 박 대통령에 대한 조작날조 수사는 윤석열과 한동훈이 다 했다는 거거든요. 실제 이 두 놈이 어디서 맡았냐? 어느 파트를? 뇌물죄 파트를 맡았어요. 뇌물죄 파트를. 그 뇌물죄를 조작한 당사자가 한동훈, 윤석열이야. 그러니 내가 너희 한동훈 만세 부르는 태극기 변절자들을 내가 용서할 수가 있겠냐고. 니네가 이거 모른다고? 니네가 모른다고? 니네가 더 나보다 더 세게 떠들어서 후원금 챙겨간 놈들 아니냐. 태극기 들고 특검이 박근혜 조작했다 수사를. 응?
<clears throat> 근데 이 작자는 출세욕에 눈이 멀어서 어, 특검도 아닌 놈이 튀어나와가지고 이렇게 박 대통령에게 훈계조로 어, 이렇게 구형을 때립니다. 이 구형 몇 년 때렸습니까, 얘네들이? 사십오 년 때렸잖아. 사십오 년. 권위주의 정부에서 자행된 정경유착 폐해를 그대로 답습해 불철주야 땀 흘리는 젊은 세대와 부모에게 뼛속 깊은 좌절과 박탈감 안겼다. 정경유착했다는 거 인정하냐, 태극기 변절자들아? 한동훈이가 박 대통령 앞서 떠든 정경유착했다, 박근혜 대통령과 전경련이, 이거 인정해 너희들? 인정한다 그러면 태극기 하면서 돈 벌어먹은 거 후원금 받아먹은 거 다 뱉어내야지. 이렇게 조작을 했잖아, 한동훈이가 이런 식으로. 어떤 정경유착이 있었지? 박 대통령하고 대기업이랑? 얘기해봐. 어. K재단, 미르재단? 그거 안종범이하고 전경련이 한 건데, 어? 박 대통령은 그거 민간 기업들이 자발적으로 한다고 알고 있었는데. 어? <clears throat> 그리고 안종범은 윤석열과 한동훈에 의해서 폴리바겐, 지금 유동규가 하는 짓과 비슷한 짓을 했어요. 제가 다음에 이제 바로 지금 뭐 설명을 드리겠지만. 그리고 이로 인해 우리 사회가 불법 반칙이 통하는 사회, 돈과 권력을 가진 특권층만 성공 군림하는 사회라는 점. 이거 맞아? 어? 박 대통령의 층, 특권층만 군림하는 사회라는 인식을 줬어? 이거 지 생각이잖아. 그냥 지 생각. 지 생각을 막 갖다 집어넣은 거지 이거. 이자가 얼마나 출석이 못하는지. 아니 검사가 수사 결과 발표하고 구형하면 되는데 지 생각을 막 떠들어대요. 내가 다시 강조하지만 윤석열 만세까지는 백 명 중에 구십구 명이 변절했기 때문에 내가 한 놈 한 놈 칠 수는 없어요. 근데 한동훈 만세하는 놈들은 내가 지금 다 기록해놓고 있어. 이놈들은. 이거는 윤석열 만세하는 놈들은 야, 민주당에 정권 줄 수 없다. 말도 안 되는 명분이라도 있지만 지금 한동훈 만세하는 놈들은 오직 자기 탐욕밖에 없는 놈이어서 내가 이름 기록하고 있으니까 한동훈한테 아첨하려면 내 눈에 띄지 않고 하라고. 자, 한동훈이가 <laughs> 튀어나와서 직접 구형을 했어요. 사십오 년을. 어떻게 한동훈을 찬양하냐고 이 쓰레기들아. 어? 내가 조만간에 이제 한동훈 찬양하는 놈들 리스트를 공개할 거야. 그럼 이제 너희들은 죽은 목숨이야 그거.